2022년 11월 25일 큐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6장 20절로 38절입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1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의 널판이 20개라. 그 20개 널판 밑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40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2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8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16개라. 각 널판 밑에 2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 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의 기둥 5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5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이들이 이번에 만들어 세울 것은 널판입니다. 이 부분도 26장에 나와 있는 것을 거의 그대로 반복하여 쓰고 있기 때문에 내용 설명은 26장의 설명과 거의 유사합니다. 널판은 성막의 벽을 세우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재료는 조각목이고요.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1규빗 반입니다. 각 판에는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할 수 있게 했습니다. 촉을 낸다는 것은 목공에서 두 나무를 이어 붙일 때 쓰는 방식으로 한쪽은 오목하게 하고 한쪽은 볼록하게 하여 서로 들어맞게 해서 두 개의 나무를 연결시키는 공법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 나무에 홈을 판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지만 24절의 설명을 보니 촉은 널판 밑에 있고 바닥에는 은받침이 있어서 이 두 개의 촉을 은받침에 끼우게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은받침들은 각 널판당 두 개씩 있었는데 한쪽에 한 은받침을 끼워 넣은 것이죠. 아무래도 널판은 나무가 재료이다 보니 땅과 직접 접촉하면 습기도 올라오고 땅의 접촉면이 거칠면 나무가 상하기도 할 것이기 때문에 완충재로서 은받침을 둔 것이죠. 그러니 은받침은 매우 튼튼해야 했는데요. 단순한 접시 같은 얇은 받침이 아니라 38장 27절에 보면 한 받침당 그 무게가 한 달란트, 즉 34kg인 것을 보면 기둥을 받치는 주춧돌과 같이 매우 크게 제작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널판들을 연결하여 남쪽 벽을 위해서는 20개의 널판을 세웠고 그에 따라 은받침은 총 40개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남쪽 벽의 총 길이는 널판 한 개당 너비가 한 규빗 반이니까 곱하기 20 하면 30규빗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성소 쪽의 벽이 10규빗이고 성소 쪽의 벽이 20규빗이 되는 것이죠. 물론 북쪽 벽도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서쪽, 그러니까 성막의 뒤쪽 벽은 몇 개의 널판을 댔을까요? 6개의 널판을 세웠습니다. 한 규빗 반짜리 널판이 6개니까 총 9규빗이 되겠네요. 그런데 성막의 너비는 10규빗인데 그렇다면 한 규빗이 모자라는 것 아닌가요?
예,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널판의 두께인데요. 서쪽 벽의 널판은 남쪽과 북쪽 널판의 안쪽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10규빗이라는 것은 양쪽 벽의 두께를 합하여 나온 치수인 것이죠. 그러니 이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널판의 두께가 반 규빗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9규빗의 양쪽 벽의 두께를 더하면 10규빗이 되는 것이죠. 반 규빗은 22.5cm 정도니 널판의 두께가 매우 두꺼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8절에 보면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 널판 두 개를 더 만들었는데요. 이는 모퉁이 부분을 강화하기 위하여 널판 하나씩을 양쪽에 덧대는 방식으로 보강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퉁이들은 두 겹 두께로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이 널판들은 어떻게 연결되었을까요? 이 널판들을 연결하기 위하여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는데요. 각 널판에 금고리를 만들어 이 띠를 금고리에 꿰어 각 널판들을 서로 연결했습니다. 그 띠가 벽당 5개씩 설치되도록 했는데 중간에 있는 띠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미치게 했다는 것을 보아 그것이 제일 긴 띠인 것 같고 나머지 4개의 띠들은 긴 띠의 절반으로 제작되어 양쪽 아래 위로 2개씩 설치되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널판들을 2개의 띠로 10개씩 연결하여 2개의 큰 조합을 만들고 최종적으로 가운데의 긴 띠를 이용해서 10개로 이루어진 2개의 널판 조합들을 연결한 형태가 되는 것이죠. 다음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았죠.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예, 성막의 지붕의 첫 번째 휘장의 설명과 같죠. 그리고 금갈고리와 네 기둥이 나오는데요. 네 기둥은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널판들과 마찬가지로 은 받침 위에 두었습니다. 이 기둥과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입니다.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네 개의 기둥이 세워졌고 이 기둥 위에 갈고리가 있어 이 갈고리에 휘장을 걸어 늘어뜨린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휘장을 만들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습니다. 그런데 그 문양이 그룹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휘장은 성소 입구에 늘어뜨린 휘장입니다. 이 휘장이 바로 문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죠. 이 휘장을 늘어뜨리기 위해서 기둥 5개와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받침대는 은 대신 놋을 부어 만든 것을 사용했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들은 이렇게 모세의 지시대로 성막의 벽과 기둥을 만들고 바로 이 기둥과 벽 위에 네 겹의 휘장과 덮개로 성소의 지붕을 덮게 되죠. 벽과 기둥은 어떤 역할을 하는 구조물일까요? 떠받쳐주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둥과 벽이 약하면 그 건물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한 건물이 됩니다. 벽과 기둥이 뒤틀리거나 휘어지면 무거운 지붕을 받칠 수가 없겠죠. 지붕이 의미하는 것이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라면 기둥과 벽은 견고한 믿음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믿음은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믿음에 대해서 말하기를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라고 말하면서 어떠한 연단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아야 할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도 믿음에 대해 말하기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말하면서 승리의 그날까지 인내하고 버티는 힘은 바로 믿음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반석 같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요? 절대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 위에 모든 것을 세울 수 있는 기반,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에는 세 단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단계는 병 고치는 믿음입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 믿는 믿음이죠. 이 믿음은 온전한 믿음일까요? 아닐 겁니다. 조금만 나에게 피해가 미친다 싶으면 언제라도 돌아설 수 있는 믿음이죠. 이런 믿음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영혼의 구원에 눈을 뜬 단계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집니다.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영적인 기쁨을 누리는 단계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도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계속 무엇인가가 채워져야 그나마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 환경이 조금만 달라져도 무너질 수 있는 믿음이죠. 세 번째 단계는 주님을 위해 고난받는 믿음입니다. 이 단계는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주님께 우선순위를 두는 단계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나의 신상에 어떤 불리함이 와도 그 고난을 견디며 이기는 믿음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견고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이죠. 바로 이런 견고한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힘입니다. 그런 이들이 있는 공동체는 흔들릴 일이 없죠. 그렇다면 나의 믿음은 어떤 단계에 와 있나요? 하나님의 나라를 떠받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떠받칠 수 있는 그런 견고한 믿음이 나에게 있나요? 주님 감사합니다. 견고한 기둥이 되게 하시고 견고한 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떤 시험에도 넘어지지 않고 어떤 연단에도 불타 없어지지 않는 견고한 받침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공동체에 이렇게 견고한 믿음을 가진 이들이 벽과 기둥으로 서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그 위에서 마음껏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힘들고 어려워도 어떤 왜곡 없이, 어떤 변형 없이, 어떤 휘어짐도 없이 견고하게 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